이번 중앙대학 나왔는데 지금 대전 국립묘지에 있어. 돌아가셔서 우리 영감이야, 우리 영감.
어,
김문택이 독립운동했지.
어,
한국 그때 나라가 없었을 때니까. 옛날, 옛날 한국 청년들은 한국 나라 사랑, 나라 생각하는 게 철저하잖아. 그렇게 탈출해가지고 한국 들어와가지고서는 해방된 데 들어서 김구 선생한테 가 있다가 같이 김구 선생하고 같이 입국했어. 해방된 다음에. 그렇게 한 거야.
음,
한국의 오산학교, 한국 오, 오산학교, 오산학교라고 알아주는 학교잖아. 사상운동도 많이 한 학교고.
네.
학병에, 학병에 갔거든.
학병에, 네,
어. 그러니까 거기서, 거기서 학병에서 탈출해가지고 중국으로 들어가서 김구 선생이 있는 데 갔어.
음,
어, 철저하지 뭐. 일본에서 탈출했나? 어, 그렇지.
어,
탈출해서 일본에서 구주서 탈출해가지고 한국으로 해서 한국에서 집에를 못 들어가고 황해도, 황해도가, 황해도가 고모집이 있었거든.
네,
고모집에서 해서 자기 집에 가면 요거 시찰이 됐거든.
네,
검문이 더 걸리잖아. 그러니까 글래해서 압록강을 건너서 중국으로 가서 김구 선생이 있는 데 같아서. 그래서 해방된 다음에 김구 선생하고 같이 한국에 들어와서.
음,
김정서 장로였었거든.
네,
철저한 글씨장이고 장로고 그래. 잡았던 길 어기는 듯 서안만 풍겼구만. 아사라 이 길 또한 운님의 뜻인가 하노라. 우는 데선 우는 듯 추운 데선 추운 듯 백만급 쌌던 마음 울도 차도 없소외라. 마감길 가자야 운님에게 힘 빌려라. 너도 나도 한마음이야 모두 우리 있으랴. 한국 사람들 철저하게 사무쳐가지고 살았잖아. 외놈들 어감 밑에서. 그때 그랬어. 아우, 청년이 그렇게 학병 나가서 탈출해서 그러니까 그런 그렇게 용감 무상한 사람이 없지 뭐. 그럼 일등 공신이잖아.
음.
조국의 영예를 어깨에 메고 태극기 밑에서 뭉쳐진 우리 독립의 만세를 높이 부르며 나가자 광복군 제삼지대. 첩첩한 산악이 앞을 가리고 망망한 태양이 길을 막아도 무엇에 굴할 소냐 주저할 소냐 나가자 광복군 제삼지대.